안녕하십니까, 오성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래간만에 제가 유튜브를 켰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5월달 전체적으로 한번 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 가지고요, 제가 촬영을 못했습니다. 자, 5월달에 전체적인 운을 한번 볼게요. 올해가 을사년이죠. 그래서 25년이 을사년 뱀의 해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 달도 신사월 해가지고 또 뱀이라는 친구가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뱀이라는 해가 왔는데 뱀이라는 달이 왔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뱀의 기운이 굉장히 세지겠죠. 그래서 이번 달이 아마 선생님들의 이번 25년에 가장 핵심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해 2025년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많이 벌어져요. 선생님들이 만약에 뭐 이사를 가고 싶다 그러면 이번 달에 가능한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해 요번 달은요, 여기 신사월 해가지고 신이라는 글자가 있죠. 이게 매울 신자잖아요. 이 매울 신자가 실질적으로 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칼을 든 뱀이 왔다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뭐든지 확실하게 딱 결판을 내릴 수 있는 달이 이번 5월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5월달은요, 원래 그냥 말로는 5월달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양력 5월 5일 입하부터 6월 5일 망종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6월 3일인가요? 우리 대통령 선거 하는 것도 이번 달에 뱀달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번 달에는 칼을 든 달이기 때문에 뭔가 확실하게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게 이번 달이다 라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뭐 쉽게 칼을 들지는 않겠죠. 뭐든지 어디에서든지 칼을 들어서 냉정하게 결판을 내리려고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자, 이제 뱀이라는 친구가 이 세상의 기운이 뿌려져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모든 에너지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요 뱀을 중심으로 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뱀이라는 띠, 자, 요번 달에 뱀띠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이 세상의 가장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무조건 칼을 대는 달이라고 보셔도 돼요. 뭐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칼을 휘두를 수 있다는 거고요. 언제든지 장군이 될 수 있고 대장이 될 수 있는 기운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일 필요가 절대 없겠죠. 내가 이 시대에 산삼을 먹고 있는 모양새니까요. 내가 최정상에 올라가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해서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요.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자, 이 뱀띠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모든 일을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다면 할 수 있는 기운을 가졌고 뭔가 결론을 확실하게 낼 수 있는 띠는 뱀띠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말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말띠 같은 경우에는 망신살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나는 남들한테 내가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과감하게 보여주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거는 다 발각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이 말띠 입장에서 뱀띠는 나보다 한 살 위에잖아요. 그래서 윗사람들을 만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나랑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나보다 힘이 더 센 사람들을 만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윗사람들의 조언을 많이 들으면 좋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돈을 원한다 그러면은 이 말띠들 같은 경우가 금전적인 혜택이나 이런 거는 가장 많을 수 있는 게 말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뭔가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내 힘으로 되는 것보다는요, 윗사람들이 도와줘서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게 이 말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띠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강제성이 조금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일들, 갑작스러운 일들, 뜬금없는 일들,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는 게 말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양띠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운 자체는 올라가고 있는 기운이잖아요. 근데 여기 양이라는 친구는 이거를 우리가 월이라 그래요. 월살. 이 월이라는 거는 달월이잖아요. 그래서 플러스로 가고는 있는데 잠깐 쉬어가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어둠이 내려다 보니까는 좀 많이 답답해 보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답답하지만은 마지막 결과는 긍정적으로 벌어질 수 있는 게 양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띠들 같은 경우에는 어딘가에 딱 갇혀있는 느낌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답답할 수는 있으나 결과적으로는 생각지도 않은 떡이 생길 수 있는 게 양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원숭이띠들 같은 경우에도 기운 자체가 욕이잖아요. 원숭이가 욕이에요. 아직 시작하고 다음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원숭이띠들 같은 경우에는 씀씀이가 굉장히 해퍼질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돈 나갈 일들이 굉장히 많은 시기, 아니면은 뭔가 좀 기다려야 되는 일들, 지금은 좀 답답하지만 좀 기다려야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게 이 원숭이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기운 자체는 내가 이 뱀띠보다는 더 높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씀씀이나 이런 게 많이 나갈 수 있고요. 남들한테 주목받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닭띠들이에요. 닭띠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이 뱀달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닭띠의 입장에서는 뱀이라는 친구를 위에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막 태어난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태어났다라는 거는요, 우리가 애가 응애하고 태어났어요. 그러면은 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5월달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닭띠들이 가장 좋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먹을 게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누가 도움을 준다 그러면은 다 받으면은 긍정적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 게 이 닭띠분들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달에 올해 가장 해피한 띠는 닭띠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닭띠분들은 진짜 뭐든지 이룰 수 있으니까요. 꼭 좋은 쪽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띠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걸 이제 개띠의 입장에서 이 뱀이라는 친구를 보면은 뭐 망신살이라고도 얘기하고 천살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답답은 하지만 윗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게 이 개띠라고 보시면 되고요. 개띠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기운에서 보면은 좀 씀씀이가 많이 나가야 될 돈들이 굉장히 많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일들, 이런 일들. 그러니까 만약에 직장인들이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을 수도 있는 게 이 개띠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돼지띠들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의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돼지띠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저번 달하고 4월달과 5월달에 큰 변화가 없을 가능성이 많고요. 뭔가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인다 그러면은 내 자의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타인에 의해서 움직일 수도 있는 게 이 돼지띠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돼지띠들의 지금 현재의 기운은요, 어떻게 보면은 이 한밤중을 걸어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답답함이 많을 수 있다는 건데, 어쩔 수 없이 옮기면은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으면은요, 본 자리를 지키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게 돼지띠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쥐띠들 같은 경우에는 기운 자체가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게 모든 양기를 끝내고 이제 땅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좀 죽은 듯이 살면은 더 좋다라는 거예요. 변화를 안 가지면 좋다라는 거고, 좀 갑작스러운 일이나 뜬금없는 일들, 이런 일들이 좀 많이 발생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선생님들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쥐띠의 기운이 망신살 들어보셨죠? 그래서 아우 쪽팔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수 있는 게 쥐띠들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도움을 받고 가시면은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이 쥐띠들 같은 경우에는 도움을 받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뒤에서 나를 팡 쳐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질 수는 있는데, 어차피 쥐띠의 입장에서는 내가 더 위거든요. 그래서 다 해결될 수 있는 일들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띠들 같은 경우에도 이 뱀이라는 친구가 4살 터우는 좋다 그러죠. 그래서 이 소띠하고도 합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소띠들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이게 화개살이라는 기운이거든요. 화개라는 기운을 갖고 있다라는 거는 반복적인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뱀띠가 이 세상의 주인공이라는 거는 오히려 닭띠나 소띠들한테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이 <clears throat> 좀 많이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자신 있게 밀어붙이면은 좋은 띠가 뱀띠와 소띠와 닭띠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호랑이띠들이에요. 호랑이띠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우리가 육해살이라 그러거든요. 육해. 뭐 어떻게 보면은 6가지 해로움이 들어오는 거니까는 막 나는 가만히 있고 싶은데 막 주변에서 나한테 일거리를 막 모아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좀 피곤할 수는 있는데 오히려 좀 안정적으로 가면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건강에 조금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이 호랑이띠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띠 같은 경우가 우리 이 명리상으로는 역마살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역마, 어쩔 수 없이 떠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바꿔야 되는 상황, 변화해야 되는 상황, 이런 상황에 많이 노출되는 게 토끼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타인에 의해서 어쩔 수 없는 변화들이 많이 생기는 게 이 역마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요, 이게 이제 마음의 병을 갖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이 토끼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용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 자리에서 물러난 거잖아요. 저번 달이 진달이었거든요. 용달이었어요. 이번 달에는 물러났다라는 거는 조금 안정적으로 살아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막 일을 벌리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여유를 갖고 움직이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건강이나 이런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게 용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해가지고 12개의 동물들을 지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저번 달에도 제가 한번 해드렸는데, 제가 올해 요번 달 같은 경우가 신사월이에요. 칼을 든 뱀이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결단을 내리려고 하는 달이 이번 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주역으로 개상을 풀어보면 지수사라는 개상이 나옵니다. 이 지가 땅이에요. 수가 물이에요. 그럼 그건 뭐냐면 땅 위에 물이 막 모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럼 그 물이 모인다라는 거는 사람이 모이는 거라고 봐도 되고 돈이 모이는 거라고 봐도 되고 뭐든지 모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 해가지고 뭔가 소통하려고 막 하고 있는 모습도 되는 게 이 지수사라고 보셔도 됩니다. 나쁘게 얘기하면 막 싸움이 난 거라고도 보거든요. 사람들이 막 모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주목받을 수 있는 힘도 됩니다. 그래서 뭐 대통령 선거도 할 수도 있고 뭔가 압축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봐도 되겠죠. 자, 그런 개상을 제가 순서대로 뽑아 놓은 거예요. 자, 여기에서 선생님들이 1부터 6까지 중에 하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사랑을 원해, 뭐 돈을 원해, 뭐 이런 걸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생각하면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중에 하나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을 선택하신 분들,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여기 지수사하고 지수사하고 똑같네요. 자, 이렇게 됐다라는 거는 인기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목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든지 선생님들이 원하는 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이사 갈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1번을 고르신 분들, 못 가면 얘기하세요. 무조건 갈 겁니다. 자, 이루어진다라는 걸 가리키는 거예요. 만약에 뭐 합의가 될 수 있을까요? 100% 합의가 됩니다. 안 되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들이 제 영상을 보고 있다라는 거는 저랑 기운이 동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를 빨리빨리 해서 하나하나 얘기를 해드렸지만 아마도 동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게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 지뢰복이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이 지뢰복은 뭐냐면 반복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해결이 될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 세 번 반복적으로 해야지 해결이 된다라는 걸 가르쳐 주는 게 2번의 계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너무너무 소극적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뭘 구해야 돼, 뭘 원해. 근데 너무 소극적이래요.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좋다라는 걸 가르쳐 주는 것도 2번의 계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지뢰복은요, 이제 땅에 꽃이 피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 결실은 없잖아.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되는 게 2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고니질이에요. 고니질은 멈춰 있는 거를 가리켜요. 지금 너무 소극적이라는 거거든요. 아니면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으라는 뜻을 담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는 게 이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변화가 없는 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수산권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 수산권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 산이에요. 산이고 수가 검다라고 봐도 돼요. 그러면은 한밤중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한밤중에 눈비가 막 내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원하는 대로 잘 뜻대로 잘 안 될 가능성도 많답니다. 어둡다. 어둡다라는 건 뭐예요? 지금 당장 해결될 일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좀 있어야지 날이 밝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조금 기다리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게 이 4번의 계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5번을 선택하신 분도 수집이라는 계상이 나왔습니다. 이 수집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제가 아마 이재명 그 대통령 올해 운이 아마 수집인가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모여드는 모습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수집이라는 계상 자체는 굉장히 좋은 계상이라고 생각하셔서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가 뭐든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걸 가리킵니다. 그래서 대장이 되는 거예요. 칼자루를 내가 쥔 모습이니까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는 거의 내가 결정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가리키는 게 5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6번도 마찬가지로 6번을 선택하신 분도 수지비가 나와 있죠. 이 수라는 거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어둠이 깔려 있는 거라고 봐도 되는데, 딴 식으로 보면 이 땅에 물이 모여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인기를 받는 거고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칼자루를 내가 쥔 모습이다 라고 생각해서 6번을 선택하신 분들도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를 100%, 99%도 아니고 100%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선택을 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참고하시면은 굉장히 좋고요. 어차피 이번 달에는 뭔가 확실하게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이루려고 하는 시기니까요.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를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요, 진짜 좋아요나 댓글 이런 것 좀 많이 눌러 주시고요. 혹시 개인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그러면은요, 저는 1인 5만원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막 대충대충 사주 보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 주시면은 전화하지 마시고요, 문자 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혹시 제 논리를 배워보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댓글 거기 맨 위에다가 공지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제 사이트 한번 들어가서 한번 참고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해피한 5월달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